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오늘도 반드시 살아남는다. 인생 2회차의 일상을 지키는 안전가이드 라는 책입니다. 그 유튜브 쇼츠 올리다 보면은 갑자기 뭔가 막 갑자기 막 백두산이 터졌을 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가끔씩 나오는 그런 그 유튜버 분 있죠? 그분 이제 그분 유튜브 채널 이름이 인생 2회차예요. 이제 그분이 그거를 모아가지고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대단하죠, 참. 그 영상이 그게 그렇게 막 유명해지고 막 그러면서 결국 이렇게 책까지 나온 게 정말 대단합니다. 약 30초 동안 일목요연하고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것이 특징이랍니다. 2022년 8월부터 계속 영상을 제작하다가 2년 만에 지금 2024년이죠. 100만 구독자를 달성했다 합니다. 자, 1장은 교통수단, 2장은 건강과 감염, 3장은 동물, 4장은 자연재해 재난, 5장은 일상사고, 6장은 범죄 테러 전쟁입니다. 자, 1장 교통수단. 급발진 차에서 살아나오는 방법. 차가 급발진하는 순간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브레이크 밟는 방법입니다. 브레이크를 나눠서 밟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온 힘을 다해 세게 밟아서 브레이크의 압력이 제대로 전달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브레이크가 굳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두 발로 체중을 실어서 힘껏 밟아줘야 합니다. 둘째, 기어를 중립으로 놓아 엔진에서 바퀴로 이어지는 동력을 차단하세요. 기어를 주차로 변환하면 핸들이 잠겨버릴 수 있습니다. 셋째, 사이드 브레이크를 활용하세요. 버튼이라면 당기면 되고 레버라면 끊어서 올려야 차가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차가 멈추지 않는다면 최후의 수단은 중앙분리대나 가드레일 옆을 긁으면서 서서히 속도를 낮추는 것입니다. 전봇대, 가로수, 가로등과 같은 수직 구조물에 부딪히면 에너지가 집중되어 치명적인 손상을 입으므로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이게 이제 좀 문제죠. 자꾸 차에서 급발진이 발생하는데 그게 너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냥 음주 사건도 급발진이라고 우기기도 하고, 심지어 요즘에는 눈이 많이 와가지고 눈 올 때 급발진 사고가 벌어지는 게 아닐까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면 그럼 멈추지도 않을 테니까.
몇 개는 좀 넘길게요. 물에 빠진 차에서 탈출하는 방법. 1단계. 차가 기울어지는 방향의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공간과 산소를 확보하세요. 2단계. 머리 받침대를 뽑아 창문을 깨뜨리세요. 창문은 옆 유리가 가장 약하며 힘이 모이는 중앙이 아닌 가장자리를 힘껏 내리쳐야 합니다. 3단계. 만약 창문 깨기에 실패했다고 해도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남았습니다. 차가 물에 더 잠기기를 기다리세요. 차 밖과 안의 수위 차이가 30cm 이내로 줄었을 때가 기회입니다. 온 힘을 다해 문을 밀치고 탈출하세요. 비상망치를 미리 차 안에 구비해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차량 바닥에 배터리가 집중 배치된 전기차의 경우 폭우 시 운전을 삼가야 합니다. 물에 잠기는 버스에서 탈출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달리던 버스가 침수되기 시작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단 1초라도 빨리 내부에서 탈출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문이 열리지 않을 때입니다. 우선 출입문 근처에 있는 비상 밸브를 수동으로 돌려 문을 엽니다. 이마저 어렵다면 버스 앞뒤로 부착된 총 4개의 비상 망치로 창문을 깨세요. 짙게 썬팅된 버스라면 망치로 내리쳐도 창문이 깨지지 않아 당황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작은 구멍만 낸 뒤 발로 차면 통째로 떨어져 나갑니다. 비행기 사고고요. 이거는 이제 일단 벨트랑 펜이랑 안경 이런 몸을 떨어질 때 몸을 이제 다치게 할 수 있는 건 그냥 다 버리고요. 이 자세를 이렇게 숙여가지고 가는데 착륙을 일단 해요. 만약 했다 하면은 그래도 이제 90초 안에, 골든타임이 90초입니다. 그 90초 안에 빠져나와야 됩니다. 왜냐면 90초 지나면 비행기 내에 산소가 엄청 막 공급이 되면서 불이 산소를 계속 이렇게 들이켜서 엄청 커지게 된다 하네요. 그리고 탈출을 성공했다 해도 최소 150m 이상은 벗어나야 한다고 합니다. 바다로 추락한다면 장기를 똑같이 약간 뾰족한 건 다 버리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목숨을 건졌어요. 충돌 후. 그래도 이제 물이 차오르기 시작한다면 위험하다 합니다. 바로 이제 좌석 밑에 이제 구명조끼가 있는데 그거 입고 바로 비상구로 향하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상탈출 슬라이드가 펼쳐지고 구명보트도 분리되지만 파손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멀리 헤엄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help 자세, huddle 자세로 체온을 지키며 이제 구조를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문 열림 대처 방법. 비행 중 문 열림. 안전벨트를 매고 그 다음에 긴급 상황에 자동으로 내려오는 산소 마스크를 즉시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이와 함께 있더라도 어른이 먼저 착용하는 게 낫다 하네요. 어른이 쓰러지면 아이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제 급강하하게 되는데 고도를 낮추기 위해 날아다니는 물건이랑 파편에 부상당하지 않도록 팔과 머리로 안면을 보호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타이타닉 세월호 사건처럼 이제 비극 소재로 많이, 아니 소재는 아니고 이거 그러니까 이 사건 때문에 이제 좀 안타까운 사고가 많이 일어났죠. 기우는 배에서 살아나오는 방법. 배가 기울잖아요. 일단은 겨울철, 그러니까 실내에 머물면 절대 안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옷을 최대한 두껍게 하고 구명조끼를 챙겨서 갑판 위로 이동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입고 이동하지 말고 그냥 들고 이동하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겨울철인 경우 들어가면은 3시간 안에 목숨을 잃는데요. 그 전에 타이타닉 사건 일어났을 때도 그때 물이 엄청 차가웠대요. <clears throat> 뭐 지하철 하나, 일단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벌써 7분이나 됐네요. 돌발성 난청. 이게 일단 귀에서 삐 소리가 계속 난다. 아니면은 물속에 있는 것처럼 귀가 먹먹한 느낌이 나고 어지럼증까지 동반된다. 근데 이거를 무시하면 그냥 청력이 손상될 수도 있어가지고 빨리 응급실로 달려가라 합니다. 다음 광견병. 이게 되게 무서운 병이래요. 바이러스가 뇌를 감염시켜서 숙주를 조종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할 수가 없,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네요. 약이 없다고. 아, 약이 없는 건 아니고. 그래서 일단 물리면 물을 자꾸 수압을 최대치로 해서 상처 부위를 비누로 5분 이상 씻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많이 바이러스가 사라진다 해요. 그 다음에 24시간 내에 백신을 맞는 것이 좋다 합니다. 그 다음 기생충 감염. 깨끗해 보이는 계곡물이라도 마시면 되고요. 뱀술 안에는 기생충이 득실거립니다. 절대 마시면 안 된다. 뱀술. 여름철 말라리아.
잠복기 후 고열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뭐 약만 잘 먹어도 되긴 한데 약간 뭐 나중에 뭐 어떻게 신종 말라리아가 생긴다든가 아니면은 말라리아인 줄 모르고 그냥 대처를 안 한다든가 그럴 수도 있죠. 그다음 뇌졸중 초기. 뇌졸중 초기 신호가 나타날 때 약간 갑자기 휘청거리거나 아니면 두통이 느껴진다. 10초 내로 다시 멀쩡해진다. 그럼 뇌졸중이 이제 올 수, 뇌졸중을 약간 의심해봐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면 뇌졸중이 되게, 그러니까 뇌혈관이 터지는 거래요. 이게 이제 뇌졸중 진단 방법이 또 있는데 FAST라고 페이스, 미소를 짓고 양쪽 입술 대칭 여부를 확인하세요. 그 다음 arm, 팔을 앞으로 뻗고 한쪽만 처지지 않는지 확인. Screech, 아니 speech, 말을 해보고 발음이 새지 않는지. T는 왜 없지? 어쨌든 FAST. 이 중에 하나라도 안 된다면 그냥 바로 달려가야 된다. 다음 개 공격 대처 방법. 개가 나를 응시하며 꼬리를 짧게 흔든다면 공격한다는 신호이므로 바로 도망가야 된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처 피하기 전에 개가 달려든다면 움직이지 말고 물건을 던져 개가 그것을 따라가게 하세요. 그냥 막대기 같은 거 던지면 애가 막 헤헤 막 해서 와 신난다 하면서 딱 가가지고 물고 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셋째, 일이 실패했다면 달려드는 순간 무엇이든 내주어 물게 하세요. 넷째, 넘어져서 무방비 상태가 되었다면 최후의 방법을 취합니다. 목을 양손으로 감싸고 최대한 웅크려 가장 취약한 목과 복부를 보호하세요. 다음 야생 멧돼지 공격. 멧돼지의 시력은 0.1 수준으로 매우 나쁩니다. 천천히 뒷걸음질치다 물체 뒤로 몸을 숨기고 멧돼지가 지나가길 기다리세요. 눈을 피하거나 뛰어서 도망가면 절대 안 됩니다. 둘째, 갑자기 나에게 돌진한다면 나무나 자동차 위로 올라갑니다. 참고로 갑자기 우산을 펼치는 행동은 경우에 따라 오히려 멧돼지를 놀라게 돌발 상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나를 향해 돌진해올 때 올라갈 곳이 없다면 돌진하는 멧돼지의 특성을 활용해 급격한 방향 전환으로 피해야 합니다. 귀 속에 바퀴벌레가 들어왔을 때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귀 속에 식용유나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넣고 5분 기다리세요. 그 다음 2단계, 움직임이 더는 느껴지지 않는다면 귀를 뒤쪽 방향으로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머리를 흔들어 벌레 사체를 빼내세요. 사체 빼기에 성공했든 못했든 최대한 빨리 이비인후과로 가야 합니다. 바퀴벌레가 죽으면서 귀 속에 알을 남겼을 수 있습니다. 예. <coughs> 바퀴벌레가 진짜 지독한 게 죽을 때도 내가 죽더라도 내 후손은 남기고 간다 하는 마인드로 뭐 어떻게 뭐 몸속에 있는 알이라든가 아니면 수정할 수 있는 정액이라든가 그런 거를 다 뿜고 가요. 해파리도 그렇고, 해파리도 지금 알이랑 다 낳고 가거든요. 그런 식으로 애들도 다 낳고 가기 때문에 되게 위험합니다. 독사에게 물렸을 때 물린 부위를 심장보다 아래쪽으로 둔 채 119를 기다리세요. 그냥 뭐 하는 게 없다. 그냥 물린 부분을 심장보다 아래로 두고 그냥 기다리면 된다 합니다. 어차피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대요. 난 말벌 공격 대처 방법. 말벌을 마주쳤다면 동작을 최소화하여 천천히 그곳에서 벗어나세요. 벌집을 잘못 건드렸을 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 상태로 수백 방을 쏘여 즉사하게 됩니다. 얘들이 위험합니다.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장수말벌이 위험하죠. 장수말벌은 미국에 있는 말벌들 다 이기고 그냥 꿀벌 다 잡으면 되잖아요. 해파리 쏘임. 해파리가 쏘이면 이제 바닷물로 10분 이상 세척을 해서 쏘인 부분을 세척을 해서 독을 제거해야 한다 합니다. 그리고 약간 신용카드 같은 단단하고 얇은 걸로 촉수를 박힌 걸 빼낸 다음에 응급실을 방문하야 하네요. 빠르게 넘길게요. 지금부터. 백두산 폭발 시 생존 방법. 경보를 듣자마자 마트로 달려가 최소 2주치의 식량을 구비하세요. 그 다음 뭐 물 정수하는 부분 나와있고요. 지진. 30초 흔들리고 멈춘 뒤 다시 반복됨으로 멈춘 순간 가스밸브와 전기 차단기를 내리고 계단으로 대피하세요. 급하다고 맨발로 뛰어나가면 바닥에 떨어진 잔해에 다쳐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다음 싱크홀에 빠졌을 시 생존 방법. 물웅덩이에 몸이 닿지 않도록 하세요. 깊은 곳에서 혼자 기어 올라가지 마세요. 땅이 꺼지면 매립된 전선이 팽팽해지고 견딜 수 있는 한계치를 넘어주는 순간 전선이 끊어집니다. 이때 가스관이 파열된 상태라면 큰 폭발이 발생하니 최대한 빨리 주위에서 벗어나세요. 이안류, 도로 침수, 네, 그다음 일상사고입니다. 화재 대처 방법.
엘리베이터 추락 시 이 자세를 취해야 돼요. 어차피 아래 약간 스프링같이 생긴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딱 충격을 어느 정도 완화해 해주거든요. 근데 이 벽을 이렇게 등에 대면, 아니, 등을 이렇게 벽에 기대면 안 됩니다. 척추까지 다 부러져요. 압사 대처 방법, 손가락이 잘렸을 때 대처 방법. 와, 끔찍하네요. 쥐가 났을 때 푸는 방법. 이게 웃긴 게 이게 원리가 밝혀지지 않은 서양의 민간요법인데요. 쥐가 나면 집게 손가락으로 윗입술 이제 가운데를 이렇게 꼬집으면 다리 힘을 최대한 뺀 상태로 윗입술을 꼬집으면 쥐가 풀린다고 하네요. 좀 쥐가 난 적이 없어가지고. 잠긴 문을 여는 방법. 책이나 공책 표지를 찢어 반으로 갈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 넣어가지고 이렇게 탁 여는 거죠. 근데 이게 종이가 45도형, 45도 각도를 유지하고 있어야 된답니다. 약간 대각선으로. 그다음 날카로운 물체에 눈이 찔렸을 때, 아유. 전기에 감전됐을 때, 이가 빠졌을 때, 이가 빠졌을 때요? 아, 외부 통증으로 이가 빠졌는데 그게 약간 영구치였을 때 약간 그런 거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럼 눈에 순간 접착제가 들어갔을 때, 화상을 입었을 때, 안전한 락스 사용 방법, 발암물질 곰팡이 대처 방법, 불법 촬영 카메라를 찾는 방법, 그다음 범죄 테러 전쟁입니다. 핵폭발 대처 방법, 칼에 찔렸을 때 생존 방법, 칼부림 대처 방법, 불법 택시에 탑승했을 시 대처 방법, 납치 대처 방법, 구조 수신호 알아차는 방법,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제가 좀 안 거는 이거죠. 아바사자. 이 불법 택시라고 그냥 택시로 위장해서 막 누구 데려가는. 네. 네. 이게 <laughs> 이렇게까지 나오다니 신기하죠? 심지어 되게 얇아요. 그냥 뭐 시간 남을 때 이렇게 정독하기 쉽습니다. 네.
재밌는 책이니까 약간 도서관 같은 데서 한번 빌려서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냥 약간 유용하다? 네. 약간 이게 그거거든요. 약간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거의 다 일상생활에서 벌어질 수 있는 사고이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